기죽지 않도록 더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. 이 양손 들고. 자, 마지막까지 힘차게 아래 위 아래 위. 아, 좋아요. 한 번 더. 다시 오른쪽 왼쪽 준비하고 오른쪽 왼쪽. 함께 합시다. 아래 위. 뜨거운 열정으로 기아를 응원하라. 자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타이거즈 화이팅! 힘차게 힘차게! 이열이 받아서 안 되겠습니다. 우리 뭐 경기는 승패는 몰라도 응원에서는 절대로 지지 맙시다. 자, 우리 선수들 그렇게 열심히 응원 받으면 두 번의 공격 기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. 다 같이 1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를 위해서 시오댄스 힘차게 출발합니다.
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
시오스 머리 위로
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.
자, 네. 아, 뭐 우리 다른 건 몰라도 응원에서만큼 우리 타이거즈 최고 아닙니까? 다시 한번 우리 동그라미 아니에요. 시오 시오 시오. 다시 한번 높이 높이 머리 위로 쭉쭉.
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.